아이고 잘한다.
잘하네. 와우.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아!
아니야. 아, 묻었구나.
아유.
진짜 맛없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성인들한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자, 옥상에 일단 항아리. 따다다다.
아, 고추장입니다.
<laughs>
우리 어머님 맨날 집에서 담그시고 옥상에다가 놔두신 거예요. 고추장, 된장, 국간장.
숙성시키는 거지.
응. 햇빛 받아야 되니까.
응.
또 한번 먹어봐.
맛있는데?
설탕 안 나.
맛있어?
뭐, 아, 절대 안 돼요, 어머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엄청 매워. 또, 아, 매워.
안 돼, 안 돼. <laughs>
<laughs> 아이고.
이거 뭐예요, 어머님?
엿기름 가루.
네.
응, 엿기름 가루인데 이거를 일단 불려야 돼. 이래 불려가지고 좀 가라앉혀야 돼.
네. 그거 얼마나 정도 해야 돼요?
이제 끝나야 돼. 적으니까 한 30분? 아니, 벌써 블루베리 다 먹었어?
입 봐, 입 보라색이야. 입 왜 그래?
드라큘라. <laughs> 이거 엄마 오는 길에 이거 사가지고 왔어. 이거 호두과자.
오, 맞아.
린다 좋아하겠다.
쌀로 만드는 거. 이게 쌀로.
당신 좀 먹어봐.
아직 따뜻하네?
내가 금방 기다려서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
맛있어? 야, 엄마도 먹고 딸도 먹고 있고. 로아 봐. 할머니가 로아 위에 사준 의자에 앉아서 TV 보고 있는 것 봐. 이분 블루베리 먹어가지고서는 아주 보라색으로 해가지고.
아까 그거 불려놨던 거
응.
응.
그걸 이제 이렇게 이제 하얀 물을 끄집어내 갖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먹을 건 우리가 만드는 거야.
크네.
근데 이거는 한 몇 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머니?
한 3번 이래갖고 이제 다시 이제 부어가지고 이렇게 쪼물쪼물.
이제 물 주물주물 부어야 돼요?
왜냐면 엿기름 단맛이 우러나라고 갈아놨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걸 하거든. 꾹꾹 주물러야 돼.
오, 아주 힘이.
넘쳐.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돼? 살살 해야 돼요?
<laughs> 아니야, 빡빡해야 돼. 빡빡하는 게 좋은 거야, 이게.
오.
이제 놔봐. 이제 또 다시 이제 부어가지고 이제 이 물을 갖다가 이제 자꾸 걸러내는 거야, 이 물을. 이렇게.
우와, 힘세, 힘세.
야, 권로아가 지 엄마 닮았어.
<laughs> 네 냄새 좋아.
<laughs> 이래가 이제.
약간 나무 냄새 나던데?
어.
어머니한테 다
평소에 감정이 있던 걸 오늘 이렇게 이걸 다 <laughs> 표현하는 거야 지금.
아, 이제 어머님은 왜 이렇게 천천히 하신지 알아. 안 튀게.
그게 아니라 나는 할머니를 힘이 없거든. <laughs> 너는 젊어서 힘이 좋으니까 빡빡하지.
린다 그럴 때는 그래, 이게 바로 삶의 지혜란다. 이렇게 딱 해야지.
아, 나는 이제 뭐 배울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어머님은 프로페셔널이잖아.
그냥 힘이 없어.
<laughs> 여보, 요즘 피부 안 좋잖아. 그 이리 와, 내가 마스크팩 해줄게.
당신부터 해봐.
씻는 거는 이제 가져.
<laughs>
아니, 아, 왜냐면 아, 이거 먹는다고?
으아!
밥 먹어야 돼, 밥.
그래, 로아도 밥 먹여야지.
로아 밥 먹어야 돼. 이거 밥 먹고 먹는 거야. 이거 먹을 거야? 안 돼. 밥 먹어야 돼. 밥 먹고 먹어야 돼. 샤인머스켓 먹을 거야? 샤인머스켓 먹을 거야? 안 돼. 밥 먹고 먹어야 돼. <laughs> 밥 안 먹고 샤인머스켓 먹고 싶어?
오. <laughs>
안 돼.
내가 물으러 간대 가지고.
아, 왜 물어봐? 그거 애기 누르지 말고.
뭐야?
<laughs> 알았어. 샤인머스켓 아빠 해줄게. 이거 왜 안으로 집어넣는 거야? 아, 너 앉으려고? <laughs>
다른 거는 다 먹는데 요새는 샤인머스켓을 별로 안 먹을 것 같아서 안 먹었을 것 같아서 내가 어제 사왔어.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엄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옳지?
옳지. 옳지.
맛있어? 맛있어? 여기 엄청난 뭐야? 나 도망가지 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성인들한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어.
살 부어야 돼, 살 밑에.
아, 그거 때문에 천천히.
근데 이거 지저분한 게 있어서 거기다가 이제 이거
이거 부어야 돼? 다 그냥?
아니야, 봐서 이제 부어야지.
이건 뭐야?
찹쌀가루.
찹쌀가루.
한 스푼 일단 넣었어요, 어머님.
그랬어? 그냥 이렇게 쭉 하고 해야 돼.
그냥 부으면 돼요? 무서워.
이제 이래갖고 끓여야 돼. 물을 달아야 돼. 달여갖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식혀서 고춧가루 넣어서 이렇게 버무리면 끝이야.
생각보다 쉽네.
쉬워. 아니 이거 알기만 하면은 쉬워.
이거 막 어렵진 않은데?
음.
이렇게 쉬운데 다른 사람 왜 다 안 담아요? 왜 마트에 가서 사요?
근데 번거롭잖아 사실은. 사 먹으면 편하니까 하는데.
근데 마트에서 산 거 맛 없는데요? 유명한 브랜드 있잖아. 모든 사람 알고 있는 고추장 있잖아. 진짜 맛 없는 거야. 진짜 직접 담으시고 먹어보면은 그 이후에 그거 먹으면 다른 거 못 먹어.
근데
오빠 때문에 나는 처음부터 어머님 직접 담으신 거 먹었잖아.
음.
근데 이제 나가면은 아니면 뭐 어디 갔을 때 이거 간단하게 샀을 때 먹었을 때 맛없었어.
음. 그리고 그런 거는 중국산이 많아. 콩 있다, 콩. 로아 좋아하는 콩.
먹을 거야? 배고프지 너? 배고프지? 알았어. 그럼 엄마가 이거 한시야 가져와야 되는데.
<laughs> 콩 먹을 거야? 손으로 하면 안 돼, 로아. 숟가락으로 먹어야 돼. 숟가락. 자, 콩. 로아 좋아하는 콩.
로아 숟가락 줄까?
응.
옳지. 밥 먹자. 여기 있어.
옳지. 아. 레카, 레카, 레카.
저 그냥 밥 먹는다. 와, 생선 먹을까? 생선 먹어.
밥에다가 더.
에다가
엿기름 물에다가 찹쌀가루 넣어서 이제 끓이는 거야.
아.
이제 계속 저어야 돼.
이렇게 밀가루를 넣으면 밀가루 고추장이 돼. 색깔이 저랬어.
안 돼. 우리는 하면 안 돼.
찹쌀고추장이 돼.
왜?
이거는 그거야.
그러면서 좀 맛이 조금 돼.
떡볶이 먹을 때 있잖아. 밀떡볶이 먹는 사람 나 이해가 안 가. 진짜 맛없어. 먹을 때
밀가루 좋아해.
응.
식감 이상하지 않아?
밀가루 좋아해.
쫄깃쫄깃하지도 않고 이상해. 오빠 알아? 무슨 말인지?
이거 쌀떡볶이야.
아, 그런 거야.
음.
오, 잘한다, 로아. 로아 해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뜨거워, 뜨거워. 아이고, 잘한다, 한다. 됐어. 잘했어.
이제 가세요.
옳지. 이제 가세요. 뜨거워, 뜨거워. 와, 근데 이거 엄청 뜨거워.
할머니 보여드렸어, 장난감?
응, 안 봤어? 이게 또 새로 산 거야 이거 이번에?
어.
아니 뭐 이게 돌아가는 거 그거?
어.
거기에 있는 거?
어. 사달라고, 사달라고.
아, 그랬어?
어.
자, 다 그렸습니다.
이제 여기 식힐 거예요.
<laughs>
부어서.
엄청 뜨거워, 어머님. 우와, 너 여기 있는 거 위험해.
이게 이 물을 식혀서 이제 고춧가루를 넣을 거예요.
응. 아하.
그러면은 그거 다예요, 어머님?
이제 끝이야. 이제 소금하고 소금 넣고 이제 나중에 간 맞춰야지 이제.
소금, 소주. 소주 넣어야지.
아, 그건 마지막에 이제 간 다 하고.
소주 한 6병 넣어야지.
이야, 고추장 먹고선 취하겠다. 냄새 좋아.
고추 냄새.
덩어리 없이 쭉쭉 다 져야 돼. 이 덩어리 지는 거 없이.
덩어리 없이?
어.
그거는 어머님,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요.
뭉치는 거 없어.
이거 덩어리, 이거 굵은 거 이렇게 덩어리 이런 거 없이.
그거는 없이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당신 때문에 맛없는 고추장이 되는 거지.
어떻게든 잘 할 거야.
왜?
아무것도 아니에요.
틀렸어?
까불다가 그래서 까불다가. 아빠 뽀뽀.
이거는 돼. 간 한번 봐라. 싱거우면은 소금을 더 넣어야 돼.
자, 소금.
아니, 좀 더 넣어야 돼.
<laughs> 아, 고추장이야.
소금?
이거는 소금.
한번 먹어봐. <laughs> 이것도 아. 얼굴 표정 봐.
어.
엄청 짜.
어때? 아, 너가 넣는 거야? 이거 먹어봐.
이유.
주머 넣으려고 그래. 봐라.
<laughs> 아이고, 또 넣는 거 봤어.
<laughs>
여기 넣는 거 봤어.
로아 하고 싶은 것 같아.
어, 그래. 로아가 넣어줘. 어, 로아가 넣어줘.
여기 엄청 큰 거 있어요, 어머니.
어이구, 어이구.
똥.
<laughs> 먹는다.
안 돼, 안 돼.
어.
아니, 지지야, 지지. 먹지 마. 먹으면 안 돼.
<laughs>
옳지.
너무 짜, 안 돼. 여기 동아리 엄청 많이 있는데요, 어머님.
옳지.
그래, 그걸 풀어야 돼. 야, 농도는 딱 맞게 잘 됐네. 그지?
아빠 먹어?
농도가 지난번에 좀 묽은데 이번에는 괜찮은 것 같아.
다 흘릴 거야.
어, 엄마도, 아.
아, 싫어. 왜? 짜, 짜.
<laughs>
먹지 마, 나인. 아, 먹으면 안 돼. 응, 고마워.
셋이서 고추장 만드는 거야.
맛있지? 싱겁지? 야, 반 그릇 좀 넣. 소주도 이제 좀 넣습니다.
소주?
네, 소주는
우와, 냄새.
방부제 역할을 하니까 좀 넣어야 돼요.
어우.
그래서 이제 다 됐습니다. 이제.
야, 이렇게 만드는 거야, 고추장. 야, 시간이 오래 걸린다.
왜 그런가 하면은 이거 물 끓여야 되지, 식혀야 되지.
식혀야 되고.
다른 거는 없어. 소금 조금 더 넣을까? 괜찮아? 괜찮아?
소금 더 넣어야 돼요.
소금 좀 더.
로아 졸린다.
안 돼, 로아는.
아, 로아.
할머니 주세요.
아, 같이 해봐.
아니, 한 번 놔주세요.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봐.
잘한다, 잘한다. 해봐.
로 해봐.
해봐.
슉, 슉, 슉.
이렇게 이렇게 휘어.
슉, 슉.
옳지. 해봐. 나중에 우리 로아도 커서 고추장 만들어서 남편 먹여야 되니까 벌써부터 한번 해봐.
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우와, 마디 콩마 마마 안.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와우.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아니야.
아!
아, 묻었구나.
아유.
나 그럴 줄 알았어. 버리게 생겼다. 됐어, 괜찮아, 괜찮아. 너 먹으면 안 돼, 매워.
됐어요.
어이구 잘했다.
잘했어. 할머니 주세요.
Nope.
할머니 주세요. 할머니 이제 한다. 이제 할머니.
할머니 주세요.
조금 뿌려줘요. 그렇게 짜지를 안 하니까 조금 뿌려줘요. 너무 좀 싱거우면은 이게 막 하얗게 곰팡이가 나. 그래서 좀 짭짤하게 해야 되는 거야.
할만하는데?
할만해?
어.
어렵진 않지만 손이 많이 가지.
난 오히려 재밌는데?
아, 그래? 그래서 당신이 벌써 김장 7년째 하고 있잖아.
응.
로아가 아까 고추장 만들면서 다 고추장이 묻어가지고 지금 급하게 일단 주방세제에다가 물티슈로 닦았습니다. 이게 이제 집에 가서 빨리 빨아야 돼요.
어떤 거?
뭐 찾아? 집에 갈까?
Nope.
집에 안 갈 거야?
이제 완성돼서 위에다가 날파리랑 뭐 벌레 같은 거 안 들어오게 이렇게 천하고 고무줄.
오.
저는
짜잔.
완성?
완성됐습니다. 이제 3개월 기다려야 돼. 아, 물 마실 거야? 자기 가방 봐. 여기. 간다고 하니까 자기가 다 담았다.
아, 우리 집에 간다 그러니까 로아가 다 담았어?
어. 어. <laughs> 자기가.
진짜.
아라라라라라
<laughs>
라라라라라 아이고 고고고고고고고고. 아이고 자꾸 넘어가네.